마마켠에 빈 곳엔 악마가 하나 있었네. 그냥 두면 커진다고 내려다보라며 손짓했네. 채울 만큼 채워냈고 과감하게 깨어냈어. 넌 내 내고 밀어넣고 채운 대가 새벽 하늘의 별들 사이 닮은 나이 빈 곳 절벽에 빈 곳 그 아래서 날 쳐다보는 눈으로 상이 나 겁나 더 채울수록 메아리는 커지고 서로의 생각은 성장. 이피는 집시였다. 기록. 토익 팔백이요? 근데 토익 이런 거 잘 몰라서. 토익 이런 거 잘 몰라요, 저. 공만이 나를 바라보네. 내 맘은 화로한 공백처럼 채워져야 할 것만 같은 건데 비우고 나서야 깨달아 맘을 채울 수 없는 구멍이 나버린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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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가 모자를 썼더니 정리가 좀 안 되네요. 아, 지금 머리 감아야겠다. 화로한 공백처럼 채워져. 헤드셋하고 같은 색깔. 자취하죠. 혼자 살아요. 요즘 살이 많이 쪘어요. 살이 한 거의 팔십 킬로그램 임박했습니다. 한 칠십칠, 칠십팔? 그 정도. 네. 아, 뭐 요즘 살쪄서 아 돼지가 됐다 이런 건 아니고 좀 건강해졌다라는 느낌 좀 커서요. 근데 제가 좀 하체에 많이 쏠렸더라고요.
방금은 기록이란 곡이었고, 이제 들려드릴 곡은 우리에겐이란 노래인데 이것도 히피는 집시였다 분들의 노래입니다. 키는 백팔십이 정도 됩니다. 이거는 십 번 트랙, 히피는 집시였다 이 집 언어의 십 번 트랙 우리에겐이란 곡이고, 야, with 김오키라고 되어 있는데 김오키란 분이 제가 공연 가서 알았는데 색소폰 세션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히피는 집시였다 앨범은 엘피는 이게 합본을 팔았는데 일, 이 집 합본을 보면 가사장도 있어요. 가사집. 저는 어쩌다 보니 두, 두 개가 됐는데
아직 꽃을 피워 용기가 나네. 우린 아주 작은 것 소중하게 보듬었고 지고는 바람에 또 내게 주었고
추억은 푸른 거지 세상 머리에 모여 남겨진 님과 눈물을 흘리지 않는 저 웃기만 하네. 아, 더 멀리 멀리 가 알아준다면 나의 죽어도 내가 남게 멀리 멀리 가 더 멀리 멀리 가 알아준다면 나의 죽어도 내가 남게 달이 떠노는 어귀에 한마디 나게 우리는 흐르는 곳에 하늘역에 누워서 바람이 다른 바다 닮아가듯 흐르기만 해. 죽어도 내가 너한테 죽어 인정해 흐르기만 해. 음, 음. 쇼미 엄청 보조죠. 머리 기르면은 자연스럽게 흑발이 됩니다. 이, 이 세션 분이 여기에 크레딧에 나와 있는 김오키라는 분이에요. 나의 낯선 이곳에 맞닿은 나의 이상은 아마 우리가 지난 곳에 뿌리 내려 푸른 숲대 바람이 부는 날에 노래를 하네. 우린 아주 작은 곳도 소중하게 보듬었고 슬피 우는 바람에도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걷고 푸른 빛이 망연한 서산 머리에 모여 남겨진 님과 눈물 흘리지 않은 너는 기만 하네. 저 타투 하고 싶죠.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안 하고 있어요. 아, 소고기 안 사줬어요. 제가 진짜 그거 기믹으로, 아 잠깐 할 말이 있는데, 솔직히 처음에 이거 어떻게 시작됐냐면은 조웅이랑 저랑 임수랑 셋이서 같이 약간 회사 회사 놀이를 했어요. 회사 역할극. 뭐 아우 온 부장님 뭐 이러고, 아유 조 부장님 이러고, 아우 뭐 임대리 뭐 이대리 김대리 이러면서 놀다가 제가 그거에 좀 심하게 빠져들어 버렸어요. 그것도 던밀스 형의 말투를 같이 곁들여서 완전 기믹에 사로잡혀 버렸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거 완전 이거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그날 뭔 그 촬영 자체가 뭔 키프클랜 티비? 라고 하면서 뭘 촬영을 한대요. 근데 이게 꼰대와 관련된 걸 알아서 저는 방송 분량을 많이 먹으려면은 내가 최고의 꼰대가 되면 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평소 갖고 있는 그 기믹에 사로잡힌 모습보다 훨씬 더 기믹을 많이 부려서 제 컨셉을 잡아먹혔어요, 그날. 그래서 나는 어, 나 그래도 나, 나 나름, 나름 열심히 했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몰카였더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어, 몰카였어서 굉장한 허탈감과 배신감을 느꼈고요. 촬영 당일날 그 영상을 보는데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어이가 없어가지고, 예. 처음에 분량 욕심 부리고 한 건데 완전 제, 제대로 얻어맞은 거죠 뭐. <laughs> 참나. 야, 나는 그 중에 가장 꼰대인 사람을 색출해내는 건 줄 알았는데 애초에 나를 꼰대로 박아놓고, 왜냐면 이게 그 더 꼰대 라이브 일 화가 나오기 전에 벌써 삼 월 찍어놔가지고 저는 더 꼰대 라이브가 무슨 프로그램인지 잘 몰랐어요. 잘 몰라가지고 난 꼰대를 색, 그 상황에서 누가 제일 꼰대인가를 스튜디오에서 색출해내는 건 줄 알았는데 애초에 날 꼰대로 못을 박아놓고 몰카를 한 거였더라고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참나. 그래서 나딴 말이야를 다시 시전하면은 제가 소고기 산다 했는데 더러워서 안 했습니다. 더러워서 안 했고 임수랑 그때 일을 회상하면서 머리 염색하면서 그냥 장난 삼아서 그냥 <laughs> 이러면서 아 진짜 나 그거 몰카 진짜 어이없었다 이러고 모든 걸 해탈한 말투, 아 나딴 말이야, 아, 아, 막 이러면서 그런 거밖에 없었어요. 뭐 다들 저를 이렇게 갈구는데 익숙해져가지고 키프클랜 친구들이 참나 어이가 없는데 뭐 네, 전 떳떳합니다. 떳떳하고요. 눈썹 염색했어요. 근데 이게 세수하다 보니까 벌써 빠졌더라고. 여기 보세요. 이마도 여기도 노란기 보이죠? 세수하느라고 물이 다 빠졌어요. 어이가 없어 진짜. 뭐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고요. 저는 부끄러워서 꼰대 라이브 못 봤고, 저는 부산에서 서울 오면서 꼰대 라이브를 안 보고 아프리카 티비에서 롤챔스 하길래 우지가 트, 우지가 트리스타나로 캐리하는 모습 좀 보고, 네, 바이탈리티가 좀 탈탈탈 털리는 그런 롤 챔스, 아, 롤드컵이었구나. 롤드컵을 좀 보다가 쇼미아트에서 쇼미 보고 그리고 네, 왔습니다. 전 꼰대라이브 못 봤어요. 저 사실 해피투게더도 못 봤어요. 저 스토커 부른 거 있잖아요. 그거 저 아직 안 봤어요. 방송에 어떻게 나왔을지 뻔하거든요. 노래방 기계에서 일 등 했지만 그 여러분들 그게 있잖아요. 마이크가 이게 안에 여기다 차잖아요. 저는 노래를 이걸로 부르는데 녹음은 여기다 대니까 제가 노래를 수준급으로 잘 부르는 게 아니면 여기에 진짜 그지같이 녹음이 돼요. 저는 그거 알고 있었어요. 고등 래퍼 할 때부터. 그래서 <laughs> 못 보겠다. 근데 조회수가 상당히 나와서 아, 손발이 오그라들게 좀 한번 볼까 그랬는데 뭐 안 봤습니다. 네. 우지 쓰레기 맞아요. 아, 쓰레기라 하긴 좀 그런데 한국 솔랭에서 자꾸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제가 롤을 잘하는 게 아니라서 막 마스터 챌린저 이런 거 안 가봤지만 챌린저는 상당히 게임을 잡히는데 오래 걸린다고 들었어요. 근데 오래 자, 오래 걸려서 잡힌 게임을 그렇게 던져버리면은 저는 그거는 약간 좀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브론즈였던 어, 중학교 이 학년 당시에 저는 뭐만 하다 안 풀리면 던져가지고 브론즈 오를 찍고 그럼 실버를 찍고 롤을 접긴 했는데 뭐, 뭐 그 사람도 그 사람의 나름의 그게 있겠죠. 뭐 펜타스톰, 저 펜타스톰, 네. 펜타스톰은 싫어요. 저 마우스로 하고 싶어요. 뭐래? 아니 형 왜 그러세요? 대선배님, 김선배님 너무 하십니다. 귀 더 뚫을 생각 없냐고요? 네, 여러분들 제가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 귀 성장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후로 멈췄어요. 제 저번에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사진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귀 크기를 비교해봤는데 얼굴 전체 골격 그냥 다 커져서 얼굴 엄청 커졌는데 귀는 그대로여서 귀 뚫기가 좀 그래요. 여기 김치찌개 불배, 아! 김치찌개 집이세요? 형? 그 전에 형 저 밥 사주신데 거기 말씀하신 거 맞습니까? 저 배고픈데 안 그래도 맥도날드 시켜 먹을까 했는데 갈까요? 코요? 아, 코는 아플 것 같아. 코는 안 하려고요. 실례 말인데 쇼미쿠기. 아, 실례 말. 쇼미쿠기. 저 쿠기님 되게 좋아해요. 뭐 오늘 디스전도 그렇고 뭔가 릴펌과의 그런 게 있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좋아요. 저 무빈 무빈의 무빈 나왔을 때 어, 노래 틀고 다녀. 아, 무빈 무빈 아, 무빈 무빈 이러면서 엄청 따라 부르고 다녔습니다. 네. 아, 지금 바로 먹을 수 있어요? 형 지금 가겠습니다. 그러면 갈게요.
오디 형 오늘 쩔었죠. 형 안녕하세요. 어? 네? 밥 먹으러 나갈까요?
밥 먹으러 와라.
네, 알겠습니다. 한 오 분 내로 가겠습니다.
알겠다.
네. 여러분, 저는 대선배님의 요청으로 아, 배도 고픈 참이었는데 밥 좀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아, 갔다 오진 않을 거고 가다 그냥 밥 먹고 씻고 잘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오. 아, 여러분, 제가 요즘 최신 유행 망치춤 보여드릴게요. 오, 쉣. 보셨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